어, 읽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무력한 믿음을 위한 성령입니다. 믿음은 원래 역사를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이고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것처럼 애초에 믿음이라는 것은 박해받는 것이었잖아요. 초대교회 때 어떤 사람들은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태어날 때 카타콤이라고 하는 지하 무덤에서 태어나고 평생 그 시신들 사이에 살다가 햇볕 한번 보지 못하고 거기서 돌아가신 분들 많은 거였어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믿는 그 믿음의 고백만 가지고도 죄인이 될 수 있는 것이 믿음이요. 믿음은 자랑스러운 것이 아니라 숨겨야 되는 것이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 후로 많은 시대와 많은 지배자들, 독재자들 사이에서 믿음은 꺼려야 하는 것, 없애야 하는 것, 처리해야 될 것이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이 그 독재자들을 물리치고 그 제국을 물리치고 그 역사를 바꾸어서 여러분들과 제게까지 온 겁니다. 멀리 다른 나라 이야기, 이천 년 전의 이야기를 꺼낼 것도 없이 당장 우리나라만 해도 우리나라의 독립을 주장하고 독립을 끝까지 붙잡을 수 있었던 것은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 때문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시인 윤동주만 해도 믿음의 사람이었고 그 믿음으로 삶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삶을 부끄러워하고 믿음으로 삶을 반듯하게 세우려고 애쓰다가 끝내 독립을 보지 못하고 죽어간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의 정신이 우리 가운데 지금까지 남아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바라는 삶을 살아가는 거거든요. 믿음이 세상을 바꾼 겁니다. 믿음이 역사를 움직여갔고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바꾸는 것에서 넘어가서 가정을 바꾸고 가문을 바꾸고 나라를 뒤집어 엎어서 하나님 앞에 세워냈던 것이 믿음인 거예요. 근데 이 위대하고 강력한 믿음이 매번 모든 순간 모든 사람에게 그런가 아닌 경우를 너무 잘 아는. 멀리 갈 것도 없이 지난 한 주간의 삶만 돌아보아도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 산다고 산다고 했지만 순간순간 주눅들고 순간순간 믿음이 아니라 세상과 동화되어서 그 속에 살아갔던 기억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있는 걸 보는 겁니다.
강력한 믿음인데 우리에게 왔을 때 이 믿음이 무력해지는 경우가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성령 강림절에 우리의 믿음이 무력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언제 그렇게 되는가? 언제 우리에게 이 성령의 충만함이 간절함이 되어야 하는가? 이 이야기를 몇 가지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믿음이 무력해지는 순간이요. 무식하면 믿음은 무력해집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이요. 예수님께서 성령을 약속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같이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일어날 일이 뭐냐 하면 잊어버렸던 것, 희미했던 것이 또렷하게 기억나는 일이 먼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식함이 없어지는. 여러분, 사도들에게 맡겨진 사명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사명 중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주요한 사명이 뭐냐 하면 성경을 기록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가진, 우리가 가진 말씀의 권위, 최고의 말씀의 권위는 말로 할 것도 없죠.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우리 신앙생활 중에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고 가장 아름다운 것이면서 큰 것이라서 이 말씀, 이 성경이 내 발의 등도 되고 내 길의 빛도 되어야 할 것이 이 성경입니다. 우리가 가진 말씀의 최고의 권위는 성경이지만 사도들이 살아있을 때는 그렇지 않았어요. 사도들이 살아있을 때는 이 기록된 문서인 성경보다 더 높은 권위가, 말씀의 권위가 있었는데 그게 사도들의 권위예요. 이 사도들이 수많이 써진 편지들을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서 어떤 것은 성경이고 어떤 것은 성경이 아니라고 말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 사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이게 성경이라고 인정하면 성경이 되는 거고, 많은 편지들 가지고 와서 선생님, 이것이 성경이 맞습니까? 그러면 사도들이 읽어보고 이건 부족하다, 모자라다고 말한 수많은 문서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문서는 성경이 되고 어떤 문서는 탈락해서 성경이 못 된 겁니다. 이 권위를 누가 가졌냐 하면 사도들이 가졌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를 알잖아요. 사도 바울이야 당대의 석학이고 위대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기도 하고 달변가이기도 했지만 베드로가 그렇지 않은 사람이란 걸 우리가 알잖아요.
얕은 지식이지만 베드로가 아마도 문맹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이 사람은 스스로 글을 쓸 수 없는 사람이요. 익히 쓰던 아람어를 겨우 말하는 사람, 이 사람 로마에 잡혀갔을 때 로마 말을 제대로 쓸 수 없는 사람이었다는 것. 그럼 이 사람이 쓴 베드로 전서와 베드로 후서는 성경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갭이 있잖아요. 글을 못 쓰는 사람 베드로와 성경의 저자가 되, 저자가 되어야 할 베드로, 그 사이를 메꾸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뭐냐고요? 이게 성령이신 겁니다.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기대할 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방언을 하게 되고 은사로 병이 낫는 은사를 가지게 되고, 이게 먼저가 아니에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이 되기 시작하는 것, 이게 성령 충만의 가장 중요한 증거이고 가장 중요한 역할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도 이게 졸리기만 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잖아요. 가장 강력한 수면제로 성경을 쓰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성경 베고 잠자면 그렇게 편합니다. 그렇게 깊은 잠이 들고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성경을 읽다가 언제 잠들었는지 기억도 안 나는 거예요. 그러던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얻게 되면 그 성경이 꿀보다, 송이꿀보다 달아지게 되는, 재미있다고 여겨지는, 야, 하나님의 말씀 이천 년 전에, 요즘 우리가 읽는 말씀이 역대상 말씀을 새벽마다 보고 있는데 이 역대상 말씀만 해도 이천오백 년 전에, 이천사백 년 전에 쓰여진 말씀이에요. 근데 그때 이천사백 년 전에 포로지에서 돌아온 고달픈 인생을 사는 사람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천이십오 년을 사는 내게도 어쩜 그렇게 꼭 들어맞는지, 어쩜 그 말씀이 꼭 내게 하신 말씀으로 들리고 내 형편과 사정을 다 아시면서 하시는 말씀 같은지, 이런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냐 하면 성령의 충만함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믿음을 얻기를 위하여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해야 되냐면, 하나님, 저가 자투리 말씀이라도 읽을 때 그 말씀이 나를 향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데, 이 기도가 가능해지도록 중간에서 일하시는 분이 누구냐 하면 성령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가 성령 강림절날 예배드리면서 기대해야 되는 은혜가 이 은혜입니다.
병이 낫는 게 먼저가 아니라, 갑자기 나도 모르고 옆에 사람도 모르는 방언이 터지는 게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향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서 아멘 되는 것. 이게 성령 강림절날 여러분들과 제가 기도해야 될, 기대해야 될 더 크신 은혜인 거죠. 두 번째, 믿음이 이 위대하고 아름답고 역사도 바꾸는 이 믿음이 무력해지는데 언제 무력하냐 하면 두려움 앞에 주눅들면 이게 무력, 무력해져요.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말씀이요. 성령 강림절날 성령께서 불처럼 바람처럼 임하신 다음에 제자들의 모습, 특히 베드로의 모습을 묘사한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이요. 시작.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성령께서 불처럼 바람처럼 이 사도들에게 임한 다음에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 나서서 내가 너희들에게 할 말이 있으니까 내게 귀 기울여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앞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예수님의 십자가가 결정될 때 그 옆에서 십자가에 못 박으서서 소리 질렀던 사람이 거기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게 이 예루살렘까지 성지순례 오는 일은 평생에 한 번이 힘든 일이거든요. 가는데 몇 달 걸리고 또 돌아오는데 몇 달 걸리는 거예요. 우리 간절히 바라지만 한 일 년쯤 쉬는 거, 한 오십쯤 되면 은퇴하기 전에 한 일 년쯤 안식년을 가지는 거 너무 바라고 기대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쉽지 않잖아요. 성지순례를 가려면 이 부활절날, 아니 이 초실절과 이 칠칠절에 예루살렘에 한번 가보는 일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쉽지 않은 일인 거예요. 이게 바램들이 있거든요. 함께 신앙생활 여러분들 중에 준비한 사람들 몇몇과 함께 성지 여행을 같이 한번 가보면 좋겠다 하는 기대가 저한테 있거든요. 그 애굽에 좀 가봤으면, 그들이 건넜던 그 홍해를 한번 바라볼 수 있었으면, 그 시내산 밑에서 하룻밤 잠들면서 그 광야의 느낌을 한번 경험해봤으면, 새벽에 낙타 타고 시내산을 올라가서 그 뜨는 해 보면서 여기서 모세가 어떤 느낌이었을까 한번 가늠해봤으면, 갈릴리 호수 강변에 이렇게 그 파도치는 호수 옆에 앉아서 예수님 말씀하셨던 팔복 이야기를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 수 있었으면, 그런 바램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한 명에 한 삼백오십에서 사백쯤 들 텐데 이 사백만 원보다 더 힘든 거, 한 이 주쯤 시간을 내야 되는.
이게 쉽지 않거든요. 돈은 어떻게 해보겠는데, 카드빚을 내서라도 어떻게 해보겠는데 이 주 시간을 내는 건 참 만만치 않은. 이 베드로 앞에 선 그 사람들 평생의 적금 들어 한 번 성지여행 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예수님 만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온 김에 사십 일 기다렸다가 오십 일 기다렸다가 오순절까지 맞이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예수님에게 적대적인 사람이 여전히 그 앞에 있는 건데 그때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가 예수님 기도할 때 그 겟세마네 언덕에서 기도하실 때 깨어서 기도해라, 내가 몹시 힘들고 어렵다, 그 부탁을 듣고도 기도하지 못했던 그 베드로, 그 베드로의 모습을 생각한다면 이 무리들 앞에 나서는 거 불가능합니다. 베드로가 원래 용감한 사람이 맞아요. 대단한 사람이 맞지만 그 대단함, 그 용기 백배함도 두려움이 한번 마음에 스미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 요종의 질문에 아니다, 나는 저 사람 모른다 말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 순간을 떠올리면 매번 부끄럽고 매번 후회스럽겠지만 두려움이 마음에 스미고 나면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역사도 바꾸는 믿음이지만 그 믿음이 두려움과 부딪힐 때 우리는 믿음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 굴복할 때가 훨씬 더 많은 거예요. 그러던 베드로가 지금 사람들 앞에, 그 적대적이고 그 무서운 사람들 앞에 선 겁니다. 그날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예수 믿은 사람이 삼천 명이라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해지는, 이 가운데 이 차이를 어떻게 메꾸는가 말이에요. 이걸 누가 메꾸냐 하면 성령께서 메꾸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가난해질 것 같고, 예수 믿으면 인생이 망할 것 같고, 말씀하신 대로 헌금하면 못 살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 낮은 길, 뒤틀린 길, 어떻게 될 것 같은 그 두려움을 성령이 충만히 임하시면서 이게 해결되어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강림절에 기대해야 되는 거. 하나님, 두려워서 못하던 일들이 오늘 예배하고 성찬을 나누는 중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능해지게 해 주옵소서. 이게 성령 충만 때, 성령 강림절에 우리가 기대하는 은혜입니다. 한 가지 더, 믿음을 이미 얻어서 믿음이 뭔지도 알고 간증도 생겼어요. 그날 어떻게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성령의 충만하심이었던 것 같아요. 믿음을 선택하고 위대한 일들을 행했던 기억들이 우리에게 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무력해지기도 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요. 그의 십자가도 압니다. 그의 부활도 믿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의 삶에서 자꾸 뒤로 밀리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이 믿음이 무력해지는 겁니다. 믿음이 힘을 쓰지를 못해요. 언제 그러냐 하면 마음속에 탐욕이 점점 그 부피를 키워갈 때 그렇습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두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미 믿음이 있어요. 간증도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증거들이 그 속에 있어서 그 삶이 이전보다 훨씬 더 위대해졌고 훨씬 더 아름다워졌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졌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가 확실히 아는데 언제 확실히 아냐 하면 거울 보면 알잖아요. 거기에 그런 사람 한 사람 앉아 있잖아요. 거울 보면 믿음의 간증이 있고 믿음의 증거도 있는데 여전히 온전하지 못한 사람 나 이렇게 노려보면서 거울 속에 거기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 어떤 사람의 사례가 사실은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우선 그래요. 믿음의 위대한 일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믿음을 선택해서 목사도 됐어요. 그래서 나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냐? 그렇지 않아요. 매번 고민이 많습니다. 매번 고민하다가 뭐 이렇게 당연하고 뭐 이렇게 마땅한 일인데도 그거 하나 하는데도 그렇게 고민이 생기고 그렇게 주저함이 우리 가운데, 제 가운데 분명히 있습니다. 용서해야 된다는 걸 왜 모르겠어요? 사랑해야 된다는 걸 왜 모르겠고 배려해야 된다는 걸 왜 모르겠습니까? 많은 속에서 치밀어 오를 때가 있어요. 잘 다스려서 말씀대로 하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우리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가끔씩 교회에 겨우 오신 분들이 우리의 모자란 모습 보고 실망해서 교회를 떠나가는 일들을 또 보는 거예요.
미리 죄송합니다. 제가 그런 사람이라서 그렇습니다. 옆에 분들한테 미리 좀 사과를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우리가 원하는 걸 내가 잘 못해요. 말씀대로 살기를 바라고 사랑하기를 바라고 배려하기를 바라고 먼저 섬기기를 바라는 마음은 있는데 내가 온전한 사람이 아니라서 그걸 제대로 못해요. 그러니까 미리 좀 사과해 둘 필요가 있어요. 옆에 사람 한번 보셔요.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그래요. 마음이 원하지, 진심이 아닌 것도 아니에요. 진심이에요. 진심으로 바래요. 진심으로 그렇게 바라고 진심으로 그렇게 기도합니다마는 내가 원하는 걸 못하게 막는 강력한 것들이 내 속에 여전히 있는, 내 속에 강력한 두 가지 흐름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흐름이 한 가지가 있고 내 속에 여전히 살아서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은 탐욕이 또 한 가지의 흐름이에요. 이 두 가지 흐름이 싸우는데 때때로 성령이 이기시기도 하고 때때로 탐욕이 이기는데 이 두 가지 이렇게 비교해보면 더 많은 순간에 탐욕이 이기는 것 같아요. 평생의 문제입니다. 한번 은혜 받는다고 해결되지 않을 거고 한번 충만해진다고 해결되어지지 않을 거예요. 평생 기도 제목으로 붙잡고 조심조심 살아도 때때로 실수할 겁니다. 여러분 기억은 하셨어야 돼요. 이 성령 강림절에 여러분들과 제가 붙잡고 기도해야 될 제목, 하나님, 나는 욕심에 이끌리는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걸 제대로 못 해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나를 포기하지 마시고, 나는 자도 주님은 주무시지 마시고, 나는 게을러져도 주님은 부지런하셔서 내가 나를 놓쳤어도 하나님은 나를 붙잡고 계셔야 됩니다. 내가 나를 때때로는 포기할 때가 있는데 그때라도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마시고 나를 붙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우리 기도 제목이고 성령 강림절 날 우리가 기대해야 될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무력한 믿음을 위한 성령이십니다. 우리가 때때로 무식해서, 때때로 두려워서, 때때로 탐욕에 휩쓸려서 우리의 믿음이 무력해질 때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이 성령께서 제자들을 바꾸신 거예요. 이 성령께서 제자들을 바꿔서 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우리에게까지 교회를 전수해 주신 겁니다. 이 변화가 여러분들과 제게도, 특별히 오늘 입교 하는 우리 가람이와 하람이에게 성찬을 나누면서 성령 강림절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가람이 하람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들이 입교 예식하는 중에 저들이 성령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무식함이 해결되게 하시고 두려움이 해결되게 하시고 저들의 탐욕이 변화를 얻도록 하나님 함께해 달라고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